이 이야기는 내가 직접 겪은 일이야. 믿기 어렵겠지만 아직도 그날을 떠올리면 몸이 떨려. 그날은 평소처럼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던 늦은 밤이었어. 시골길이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 가로등도 드물었지. 그런데 저 멀리서 누가 손을 흔드는 게 보였어. 가까이 가보니 낯선 여자가 버스를 향해 손짓을 하고 있었어. 뭔가 기분이 이상했지만 그냥 지나칠 수는 없어서 운전사 아저씨가 문을 열었고 그녀는 말없이 가장 뒷자리에 앉았어. 그때부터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었지. 내가 고개를 돌릴 때마다 그 여자가 날 보고 웃고 있었어. 그 미소, 설명할 수 없는 섬뜩함이 있었어. 운전사도 뭔가 불편한 듯 아무 말 없이 운전만 했어. 그런데 터널로 들어서는 순간 그 여자가 사라졌어. 정말 순식간이었어. 놀란 아저씨가 급히 버스를 멈췄고 우리는 버스 안을 샅샅이 뒤졌지만 어디에도 그녀는 없었어. 그때 운전사가 나를 보며 말했어. 내가 여기서 사라지면 너도 함께 사라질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나는 겁도 없이 버스에서 뛰쳐내려 달렸어. 그 이후로 그 운전사는 사라졌고 다시는 보지 못했어. 마을 사람들은 마녀를 태웠다고 수군거렸지만 아무도 진실을 몰랐지. 그 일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 자정이 가까워지면 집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리곤 했어. 안전벨을 누를 때마다 그 운전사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어. 내가 여기서 사라지면. 어느 날 밤에는 고양이가 갑자기 내 쪽으로 다가오더니 실내 조명을 꺼버렸어. 그 순간 고양이 위에 떠오른 건 그 여자의 눈이었어. 너무 가까워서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지. 깨어났을 땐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어. 계속해서 그 여자의 미소가 떠오르고 운전사의 목소리가 따라다녔어. 현실과 꿈의 경계가 무너지고 벨을 누를 때마다 점점 더 가까이 속삭이는 목소리. 결국 가족들마저 이상한 걸 보기 시작했어. 아빠는 밤마다 누군가 창문 밖에 서 있다고 했고 아빠의 동료였던 윤 씨는 실종됐어. 그리고 공터에서 싸늘하게 식은 채 발견됐는데 눈은 크게 떠진 채 무언가를 향해 가리키고 있었지. 사람들은 말했어. 그 여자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라 두려움을 먹고 자라는 존재라고. 한 번 마주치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고. 그리고 나는 결국 그녀와 다시 마주쳤어. 그녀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난 이상하게도 도망치지 않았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녀의 미소에 이끌려 어둠 속으로 걸어갔고 멀리서 들려오는 운전사의 목소리가 내 발걸음을 멈추게 했어. 이제 알겠지. 우리가 왜 사라졌는지. 그제야 알게 됐어. 이 모든 게 내 안에서 시작된 거라는 걸. 그녀도 운전사도 공포도 모두 내가 만들어낸 그림자. 그 사실을 마주한 순간 공포는 힘을 잃었어. 내 마음을 들여다보니 그 안에 작지만 분명한 빛이 있었어. 난 그것을 붙잡았고 마침내 그 어둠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어. 두려움은 항상 존재해. 하지만 마주할 용기만 있다면 도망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어. 그 여자를 보내줄 수 있었던 것도 내 안의 두려움을 이해했기 때문이야. 이건 그냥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날 이후로 난 달라졌어. 어둠 속에서도 난 빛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 여러분도 두려움 속에 불빛을 찾길 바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